자꾸 실패해서 좌절해서 자괴감이 들어서 찌그러지는 게 왜 여자가 많은지 알아요? 이 남자 감성적이라 좋아요? 개뿔.
이번 주제는 어, 궁합이 너무 잘 맞는데요.
네. 음.
그래서 결혼을 했는데 너무 안 맞아요. 근데 또 이혼은 잘 안 하는 것 같아요. 특징이나 아니면 그런 사람들이 좀 어떻게 해야 될까?
궁합을 철학으로 본 게 아니라 신점으로 봤다고요?
네. 그렇죠.
어... 신점으로 보면 조상점을 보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철학으로 봐서 궁합 좋다고 그랬는데 우리 왜 이래요? 굉장히 많아요. 저 궁합 손님 중에. 근데 그것도 생각해야 돼. 예를 들어 뭐 이 둘로서는 봤, 봤는데 둘이만 봤을 땐 문제가 없어요. 저도 이렇게 볼 때 있어요.
네.
근데 헤어지진 않잖아요.
네.
그러면 인연은 맞단 말이지.
네.
삼십 대 초반 중반 지났다 그러면 보통 결혼들을 생각을 하잖아요.
네.
근데 첫 번째 결혼이 신중하지 않은 거야. 대부분이. 두 달, 세 달이면요. 이 사람 파악이 가능해요.
아, 이 명언이다. 그렇죠.
어, 결혼은 신중하게 해야 되는데 신중하게 안 한 거야. 왜냐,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 많아요. 이 사람 이거요. 이것만 빼면 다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되게 중요한 거 하나.
음.
화가 난단 말이에요.
네.
싸울 수 있어요.
네.
금슬 좋은 부부들이 왜 안 헤어지는지 알아요? 화 푸는 방법을 아니까. 화가 나는 이유는 싫어하는 걸 하기 때문이거든.
그쵸.
근데 서로 싫어하는 기준이라는 게 있으면 그걸 파악을 해야 돼.
어, 어, 소름 돋았어요.
사중 궁합이 맞아봤자 뭐해. 이걸 바꿀 생각이 없는데 내가 바꿀 수 있는 한계선이 아니라 그러면. 그리고 중요한 거, 화를 푸는 방식이 달라. 나는 이 자리에서 화를 풀어야 돼. 근데 이 사람은 시간이 필요한 사람이야. 그러면 나한테 아무리 맞추려고 그래봤자 이 사람은 어떻게, 난 이 사람 때문에 미쳐 돌아가시는 거지. 화를 풀 수 있는 방법을 파악을 해야지. 그거를 진작 애들 파악을 하면 될 거 아니에요.
맞아요. 공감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
아 진짜 나 이게 정말로 이거는 정말 가르치고 가르쳐야 되는 <laughs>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게 되게 많고 어, 해결해야 되는 게 아까 말했듯이 있지만 인간적인 부분은 그게 되게 많아요.
네. 그쵸. 네.
남자보다 결국에는 자꾸 실패해서 좌절해서 자괴감이 들어서 찌그러지는 게 왜 여자가 많은지 알아요?
왜?
이 남자 감성적이라 좋아요? 개뿔. 여자가 감성이 팔, 구십 퍼센트다가 그러면 남자가 아무리 감성적이어봤자요 십에 삼십이에요. 근데 여자들이 중, 처음에 계속 감성적으로 가. 예를 들어 그래서 자꾸 실패를 했으면 반성을 몰라. 남자는요 이 생각을 한다. 피디님 어때요? 남자니까 헤어졌어. 이랬는데 아 여자들이 이거 싫어하네. 아 내가 이랬을 땐 이렇구나. 난 이렇게 하면 매력을 끄네. 파악을 해.
계속 문제가 생기면 내 문제가 뭔지는 파악을 해야지 내가 하면 안 될 거 해서 될 거. 물론 딱 한 사람 필요한 거 아니에요. 내 사람. 남자건 여자건. 그런 사람을 만났을 때 내가 발전이 있어야지 조금 더 그 다음에 낫고 헤어져도 또 조금 더 낫지. 통계가 나오잖아.
맞아요. 계산을 해요.
근데 여자들은 계속 똑같이 하는 거야. 근데 계속 자책만 하고 나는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하다 보니까 내가 좋아하는 것만 생각하고 만났는데 이 사람도 똑같아요. 저 사람도 똑같아요. 자기가 하고 있는 모습을 생각을 해야지 발전이 없잖아.
음,
내가 고쳐야 될 건 고쳐야 되거든.
음,
이게 컨트롤이 안 되면 사실 저는 굿이든 치성이든 좀 벗겨줘야 되는 분도 있어요.
음,
조금 정리가 되거든요. 그 다음부터는 잡아서 바꿔줘요. 중요한 건 내가 결혼 잘하는 게 중요하다며.
그쵸.
필요하다 그러면 허라고.
음,
간절하지 않기 때문에 그것도 하고 나서 이러고 그래대로 해보가 그대로 오 년 십 년 다 가.
여기까지. <laughs>
음.